켈로이드 수술을 네 번 한 사람입니다. 자, 이 처음에는 수술을 하고 나면 듀오덤 아시죠? 재생되는 거 두꺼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근데 그 듀오덤은 귀에서 진물이나 뭐 살짝의 피나 이런 게 더 이상 나지 않고 상처가 완전히 말랐을 경우는 듀오덤이 오히려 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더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의사 선생님께도 여쭤봤는데 가장 좋은 거는 듀오덤을 붙일 필요가 없다. 오히려 수분하게 만들어서 더 번식이 될 수 있대요, 나쁜 균이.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멸균 거즈를 샀어요. 요게 다섯 개 천 원이거든요. 아, 천 원 아니었나? 팔백 원이었나 오백 원이었나 그래요. 기억이 안 나네. 약국에 팔아요. 근데 이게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인데 저는 수술 부위가 아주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라서 쓸 계획이고요. 요거를 그냥 거즈예요. 깨끗한 거즈. 상처를 깨끗이 소독을 한번 하고, 소독은 요걸로 하고 있어요. 생리식염수인데 일회용으로 나왔습니다. 하나에 오백 원이에요. 자, 요거를 붙여주고, 그리고 제가 피부가 되게 예민해요. 그래서 이런 테이프를 붙이면 약간 발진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테이프를 막 떼고 있고 그랬는데 그러면 또 상처에 뭐 닿고 그러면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 쓰리엠 종이 테이프를 붙여주면 피부에 거의 발진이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잘라서 붙여주시고 요걸로 옆에만 살짝 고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움직이지 않게. 그리고 그 전에 하나 할 거는 후시딘. 요건 귀소독 시에 여러가지 연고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봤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소독하고 나서 말리고 후시딘 살짝, 또 많이 발라주면 안 돼요. 면봉으로 살짝만 발라주시고 좀 말려요. 통풍 한 삼십 분 식혀주고 멸균 거즈 조그맣게 잘라서 된 다음에 요 테이프로 고정시키면 끝. 실밥 풀기 전까지는 이렇게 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저는 실밥을 이 주 후에 풀기 때문에 이 주 동안은 이렇게 관리를 잘 해볼게요.